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글을 한번 켜봤습니다. 한글에서 오늘 가르쳐 드릴 거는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제목이나 소제목 만드는 방법, 그리고 제목이나 소제목을 눈에 띄고 깔끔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과정은 도형을 이용하셔도 되시겠지만 저는 어차피 우리 표를 제일 많이 쓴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표를 이용해서 이런 것들도 한번 만들어 보시면서 연습해 보세요 라는 개념으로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눈으로 보이실 거세요. 이렇게 제가 몇 가지를 한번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중간중간에 들어가면 소제목 같은 걸로 많이 쓰실 수 있으신 거고, 이런 것들은 제일 첫 표지에 제목 같은 걸로 쓰실 수 있는 부분, 이런 거 어떻게 만듭니까? 그러시는데, 물론 이런 걸 만드는 방법은 몇 가지 방법이 있으세요. 입력에 들어가서 도형 이용하셔갖고 도형으로 일일이 만드시고, 여기는 그리기 글 상자 이용하신 다음에 묶어갖고 저 한 개의 일치된 도형처럼 인식하시는 방법도 있으신데, 저 이런 거 만들라 그러면 저는 뭘로 만든다? 예, 표로 만든다 라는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표가 쉬운가요? 표가 쉽다기보다는 표가 익숙해지시게 되면은 표는 다양하게 응용하실 수 있다라는 걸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오늘은 보너스 개념으로 이거 한번 설명 드려볼 테니까 집에서 심심하시면 여러분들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구미시 정보화 교육장이 개장이라고 해야 되나요? 개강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개장이나 개강이나. 네, 올해 2013년은 3월 13일부터 시작합니다. 그래갖고 3월 13일 날부터 교육을 들으실 수 있으시게 되실 겁니다. 아마 교육은 13일 날은 교육이 불가능할 거고, 오리엔테이션을 아마 강사들끼리 해야 될 것 같고, 본격적인 수업은 14일부터 가능하지만 하여튼 일정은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거. 그럼 이런 걸 통해서 내가 뭔가를 배부용 문서를 만들어야 되는데 제목 같은 거 이런 거 어떻게 꾸밉니까? 직접 한번 해볼게요. 자, 위에 것만 또 만들어보고 밑에 것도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한번 보시죠. 자, 그럼 밑에다가 놓고 이렇게 만드시려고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걸 표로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한번 보시겠어요? 다 줄이에요. 요 빨간 선이 여러분들 뭐라고 했냐면 선을 투명하게 나면 나타나는 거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러면 칸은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는 거고요. 줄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줄이 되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줄칸을 이렇게, 저는 지금 만들어진 걸 갖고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셔갖고 내가 필요로 하는 줄 꼭 이만큼 안 하셔도 됩니다. 요거보다 조금 작아도 되고 더 커도 되는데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시겠어요. 그리고 몇 칸, 하나, 둘, 셋, 넷 칸, 줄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줄로 갑니다. 자, 그러면 밑에다 갖다 놓고 일반적으로 표 만들기로 들어가신 다음에 줄은 몇 개, 여섯 줄, 그런 다음에 칸은 몇 칸, 네 칸을 만듭니다. 자, 그리고 난 상태에서 요 녀석 F5번 블럭 잡으셔갖고 Alt 누르셔갖고 이렇게 당기셔갖고 요 부분에 요 보라색 부분에 있는 위치를 맞춰주고요. 그럼 마찬가지로 얘도 Alt 누르셔갖고 쭉 뒤로 당기셔갖고 이만큼 가주시면 되시겠고, 여기서 여기 부분까지는 블럭 잡고 M자 누르셔갖고 뭐 제목이 들어갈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죠. 그런 상태에서 내가 어디에서 색깔을 넣고 선을 투명하게 할 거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칸이 작죠? 요만큼밖에 안 되죠. 근데 얘는 여러분들 크기 조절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죽었다 깨나도 여기 정도밖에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요 위에 요 표시, 요 녹색 그 도형도 되게 작게 느껴지는 거 맞으시죠? 얘도 죽었다 깨나도 이 크기밖에 조절이 안 되세요. 선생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그러시는데 요런 거 작업하실 때 우리 지난번에 블럭 잡고 제가 표셀 속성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마우스 오른쪽 눌러갖고 표셀 속성 들어가셔도 되시겠고 단축키로 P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랬었을 때 뭐가 있다고 그랬냐면은 우리 일반적으로 표에는 안쪽 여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기억나시나요? 이 안쪽 여백이 뭐냐면은 글자가 들어가는 위치를 칸에서부터 안쪽으로 어느 정도 줘갖고 이 선과 글자가 너무 붙지 않게 하겠다라는 기능이 이 녀석이죠. 위쪽도 마찬가지가 되는 거고요. 그랬었을 때 우리는 이런 것들을 다 얼마로 해놓는다? 0으로 잡아놓습니다. 0으로. 요런 걸 잘 만드시는 게 재밌다라는 거죠. 이렇게 0으로 잡아놓게 되면은, 예. 그리고 나면 이렇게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또 Alt 누르고 줄이게 되면 이젠 더 줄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공간이 0으로 잡기 때문에 최대한 줄일 수 있는 것까지는 줄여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만큼 나타내고 여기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Alt를 눌러갖고 더 뒤로 미루게 되면 이제 보시는 것처럼 여기까지가 만들어지고 마찬가지로 위에도 블럭 잡아갖고 얘는 컨트롤 갖고 줄일 겁니다. 근데 지금 얘는 여백을 줄였는데도 죽었다 깨나도 안 줄어들죠? 마찬가지예요. 얘도 여백만, 그러니까 그 칸적인 측면은 여백만 줄여도 줄어드는데 줄적인 측면은 여백을 줄여드려도 절대 여백을 줄인다고 해갖고 이게 절대 작아지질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가 들어가죠? 예, 커서가 들어갑니다. 커서가 들어갔었을 때 이 커서의 높이, 글자의 크기만큼은 일단은 높이는 기본적으로 유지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 부분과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블럭 잡으실 수 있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얘 부분의 글자 크기를 작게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 글자 크기를 작게 하게 되면은 또 이런 식으로 크기 조절이 이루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럼 이제 내가 원하는 부분 다 만들었네요. 자, 한번 해볼까요? 그럼 여기다가는 뭐라고 쓰시고 구미시 정보화 교육장 개장 안내 이렇게 쓰시고, 아이고, 교육장 개강 안내라고 쓸게요. 개강 안내. 그런 다음에 가로 열고 3월 13일 이렇게 한 다음에 가로 닫으시고, 자, F5번 누르신 상태에서 가운데 정렬 하시면 보기가 좋으실 거고, 글자체는 뭐를 써볼까요? 네, 조금 제목 같은 거니까 굵은 글씨체가 좋겠죠? 경고딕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크기 둘둘둘둘둘둘둘 하셔갖고 크기는 조금 넓혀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글자 색깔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게 있으시다면 바꿔주시면 되시겠죠. 어디만? 개강 안내만 빨간색으로 조금 바꿔볼게요. 구미시 정보화 교육장. 그 다음에 3월 13일 파란색으로 바꿔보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셨다 치면은 이제 요 녀석에 대한 개념으로 조금 꾸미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셔라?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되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요래 썼을 때 요 부분을 Shift 눌러갖고 요렇게 당기셔도 되시겠고요. 그렇죠? Shift 눌러갖고 당기기 싫으시면은 이렇게 하시면 되시겠네요. 여러분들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는 얘기예요. 요 두 개를 블럭 잡고 S 눌러갖고 칸으로 두 칸으로 나눌게요. 얘도 블럭 잡아갖고 칸으로 두 칸으로 나누겠습니다.
그러면 얼추 이런 모양이 되시겠죠? 그랬었을 때 요거 두 개 블럭 잡아갖고 블럭 잡고 뭐 누르시고 C 누르셔갖고 색으로 뭐 녹색 한번 채워볼까요? 파란색으로 해보죠. 파란색. 요거는 요렇게 블럭 잡고 색깔 채우기로 무슨 색? 빨간색. 이렇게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블럭 잡고 C 들어가셔갖고 요 색깔은 여러분들 똑같은 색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러분들 편한 색깔 쓰셔도 돼요. 여기는 보라색으로 해보죠. 여기는 블럭 잡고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 되셨죠? 그리고 난 상태에서 전체를 블럭 잡아갖고, 자, 전체를 블럭 잡아갖고 F5번 3번 누르시면 된다 그랬죠? C에 들어가셔갖고 테두리에 들어가신 다음에 선 없음을 누르셔갖고 몽땅 선을 없애게 되면 이런 식의 모양이 만들어지죠. 선생님 크기 조절은 어떻게 할게요? 크기 조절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F5번 누르셔갖고 이때 컨트롤 누릅니다. 지금은 컨트롤 눌러갖고 요 사이즈에 맞게 해놓고 난 다음에 요 정도에 맞춰놓고, 그리고 난 상태에서 여러분들 제가 표를 글자처럼 취급을 하게 되면 여기다가 커서를 갖다 놓으면 표 옆에 이렇게 커서가 붙습니다. 제목이니까 당연히 가운데 오는 게 좋으시겠죠. 표를 글자처럼 취급하게 되면 표의 위치적 측면을 마우스로 끌어서 조절하는 게 아니라 커서를 갖다 놓고, 아니면 이렇게 블럭 잡으셔도 돼요. 아니면 이렇게 블럭 잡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블럭 잡아놓고 여기 위에 있는 글자처럼 취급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이런 정렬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미시 정보화교육장 개강 안내를 제목에다가 쓰시고, 뭐 이런 식으로도 쓰셔도 되겠고 이것도 쓰실 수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도. 그렇죠? 구미시 정보화교육장 개장 안내. 이것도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만듭니까? 그러시는데, 자, 요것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제 여러분들 대강 눈치채셨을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지난번에 우리 한글 일반 강의하면서 한글에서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은 표로 시작해서 표로 끝난다라고 말씀을 드릴 정도로. 그럼 여러분들 이거 몇 줄? 한 줄, 두 줄, 두 줄 맞습니다. 그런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그래서 줄은 몇 칸으로? 줄은 두 줄, 칸은 여섯 칸으로 해갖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면 되시겠어요? 당연히 블럭 잡고 M자 누르셔갖고 그냥 복사 뜰게요. 글자는 여기다 갖다 놓으시고, 그렇죠? 그런 다음에 요거 어라? 여기는 좀 얍실하게 얇게 돼야 되는데 이거 하려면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요? 높이를 줄이실 때는 여백도 중요하지만 여백이 중요하다 보다는 높이는 무조건 글자 크기를 차라리 줄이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글자 크기를 줄이다 보면 요 정도까지 떨어지게 될 거고, 그리고 난 상태에서 앞에 부분부터 해갖고 블럭 잡고 C 해갖고 색깔 하나씩 맞춰가세요. 예, 처음 빨간색. 그런 다음에 두 번째 거 C 눌러 가셔갖고 색깔 들어가셔갖고, 예, 보라색. 그런 다음에 여기 들어가고 이 색깔은 누가 결정하셔라. 예, 아무거나 써도 나중에 보면 예뻐져요, 여러분들. 예, 아무거나 써도 예뻐지니까 색깔만 다르게 한다라는 거. 그리고 이 커서만 잘 갖다 놓으시고 색깔 누르셔갖고 여러분들이 쓰고자 하는 색깔 쓰시면서 이렇게 눌러갖고 색깔 들어갖고 녹색도 한번 해보고요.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갖다 놓고 노란색도 한번 써보죠.
자, 그렇게 해갖고 전체 블럭 잡은 다음에 컨트롤 눌러갖고 줄입니다. 이럴 때 컨트롤 눌러갖고 줄이시면 돼요. 예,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난 상태에서 블럭 잡고 C에서 그런 다음에 뭐 하시면 된다고요? 테두리 가셔갖고 뭘로? 선 없음 고르신 다음에 몽땅 선을 없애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하고 여기하고 너무 붙은 거 아닙니까? 그러면 때는 F5 누르셔갖고 컨트롤로 밑으로 조금 더 키우셔갖고 간격적 측면까지 생각해 주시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걸로 제목 같은 거 만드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간단하시죠? 자, 그러면 요 밑에 얘기는 또 뭐냐 그러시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제목 같은 걸로 쓰시고 밑에 뭐 구미시 정보화 교육장, 지역 정보화 강사 윤인수 뭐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되시겠는데, 이런 것 같은 것들은 제가 왜 설명을 드리는 거냐면, 우리도 이제 문서, 긴 문서 만들다 보면 중간중간에 1점, 2점 들어가면서 중간 제목 들어가시고 소제목 쓰시는 경우 있으시지 않습니까? 소제목도 뭘로 만들어라? 네. 소제목도 표로 만들어라. 이거 참 재밌어요. 자, 소제목도 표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녀석도 표를 만들 때 요거 같은 경우는 줄은 하나고요. 칸은 두 개입니다. 그렇죠? 그런 다음에 요거 블럭 잡으셔갖고 Shift 눌러갖고 쭉 줄이, Alt나 Shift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셔갖고 글자 한자 정도 크기 한 요 정도 정도 한 다음에 여기도 C 들어가셔갖고 요때 이제 그라데이션 같은 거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우리 그라데이션은 색깔의 변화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이런 거 다 준비가 돼 있어요. 이럴 때 이런 거 쓰시면 돼. 이런 거 쓰셔도 되시겠고, 여기서 모양을 어떻게 쓰실 건가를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중간에서부터 나가는 거니까 요거 쓰시면 되시겠고, 요거 제가 그냥 색깔을 제가 원하는 색깔로 할게요. 저 노란색에서 무슨 색으로? 보라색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런 다음에 설정 누르시게 되면, 아이고야, 노란색에서 설정, 사용자 정의가 아니라 가운데에서 가겠습니다. 가운데에서 눌러갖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퍼져나가라 라고 하시게 되면, 뭐 세로 모서리 오른쪽 대각선 왼쪽 대각선도 예쁩니다. 여러분들 얼마든지 원하는 방법 쓰세요. 저는 그냥 가운데서 쓰시는데 여기 중에서 여러분들 편하다고 생각하신 거 쓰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십자무늬가 만들어지고, 여기다가 이제 소제목 써나가는 거죠. 자, 교육장 안내. 그런 다음에 얘도 뭐 잡으셔갖고 전체 블럭 잡으셔갖고 뭐 하시면 되신다? C에 들어가셔갖고 테두리를 몽땅 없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교육장 안내. 그리고 난 다음에 얘도 뭐가 된다 그랬죠? 제가 글자처럼 취급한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리고 요게 누르시게 되면 제가 한 줄이 블럭 잡힌다 그랬고, 요렇게 블럭 잡으셔도 커서 갖다 놓고 요렇게 블럭 잡으셔도 요렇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쉽게 할 땐 한 줄 블럭 잡으실 땐 여기 누르셔갖고 컨트롤 C. 그런 다음에 예를 들면 교육장 안내 설명이 끝났다. 어쩌고 뭐 구미시 정보화 교육장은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쭉 해갖고 이제 문서 만들어내시다가 이제 교육과정 안내라는 게 필요해요. 이제 교육장 안내가 아니라 이제 중간 제목으로 또 교육과정 안내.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딸깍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커서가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거 귀찮으면 여기 눌러도 된다고 그랬습니다. 제가 여백 잡는 방법 중에 또 다른 한 방법은 왼쪽에 여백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한 줄이 블럭 잡히고, 더블 클릭하게 되면 두 줄이 블럭 잡히고, 여기서 세 번 클릭하시게 되면 문서 전체가 블럭 잡힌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거는 글자처럼 취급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줄처럼 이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여기 눌러갖고 컨트롤 C 누르시고, 여러분들 컨트롤 C가 뭐죠? 예, 복사하기입니다. 그런 다음에 컨트롤 V 누른 다음에 교육장 안내 끝난 다음에 커서 여기다 갖다 놓고 교육 과정 소개 이렇게. 그런 다음에 나중에 또 교육과정도 쭉 설명한 다음에 또 중간 제목이 필요하면 여기 하나 눌러갖고 컨트롤 C 한 다음에 예를 들어 여기다 갖다 놓고 컨트롤 V 눌러갖고 커서 갖다 놓으신 다음에 교육장 유지 관리에 관한 뭐 이렇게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쓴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리고 여러분들 긴 글 만드시고 제목 만드실 때 물론 입력에 들어가서 여기 있는 도형 사용하셔도 되시지만 재밌게 만들어 보시려고 그러시면요, 이런 식으로 표를 이용해 갖고 한번 만드는 연습 한번 해보세요. 재밌습니다. 이렇게 하시게 되면 남들보다 눈에 잘 띄고, 물론 나중에 제가 파워포인트 가르쳐 드리게 되면 파워포인트에서 만들어 갖고 여기다가 집어넣는 과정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한글의 자체적인 걸로 만드실 때는 이런 걸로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서 우리가 원하는 개념의 제목이나 소제목 같은 것도 한번 표를 이용해서 응용해 보세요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심심하잖아요. 우리가 배웠던 개념들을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라는 거 한 개 한 개씩. 저도 뭐 이건 날마다 올려드리는 건 아닌데 기회가 된다면 날마다 날마다 한번, 날마다는 좀 무리가 될 것 같고요. 제가 기회가 될 때 한 개씩 만들어 갖고 이런 식의 재미난 개념들 같은 거 한 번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제목 만드는 거와 소제목 만드는 거를 표를 이용한 개념으로 한번 만들어 봐 드렸습니다. 재밌으셨던가요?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익숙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